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요거 유리함수, 아니, 아, 유리함수 맞죠? 그쵸? 유리함수 한 놈 있는데 양수에서만 그렸대. 뭐 그렇다 칩시다. 그리고 일 콤마 일이라는 점이 있고요. y는 x라는 또 직, 이거 y는 x 아니니?
맞아요.
q는, q는 뭐야?
아, 저거 근데 밑에 겨.
자, 좋아. 일 콤마 일과 점 A와 다른 점 P에 대해서, A와 다른 점 P에 대해서
수직이래.
오에이와 만나는 점을 Q라고 한다고? 요렇게?
네, 그게 뭔,
자, A와 다른 점 P에 대해서 점 P를 지나고 에이피의 수직인 이렇게 직선을 그었을 때 오에이와, 야, 오에이, 오에이면 이게 선분 말하는 거지.
수직인 직. 네, 선분도 만나요.
이게 쭉 이어진 거죠. 그죠? 근데 이 기울기 자체가 지금 일이지.
네, 저것도 일이죠.
맞아요? 그럼 이 기울기 자체가 일이죠?
네.
이거 와이엔에스라는 직선이 맞네요.
네.
그렇죠? 일단 뭐 그건 그렇다 치고. 그리고 지금 A라는 좌표가 일 콤마 일인데 여기 P는 얘는 움직이는 놈이에요, 지금. 그렇죠? 그리고 요렇게 피에이를 그었을 때 요 피에이라는 놈의 수직으로 이렇게 또 선분을 긋는데요. 됩니까? 돼요.
네.
어. 자, 그러면 이렇게 만나는 점을 Q라고 잡았는데 그러면 P가 A 한없이 다가간대, 이쪽으로. 다가간답니다. 그럴 때 이 Q점이, 야, P가 움직일 때마다 이 Q점도 조금씩 자리를 바꾸겠죠.
좀 내려가겠죠.
내려갈지 올라갈지 잘 예측은 안 되지만, 음, 예측은 잘 안 돼요.
아니, 저 올라갈 수도 있지.
어. 그래서 P가 한없이 A에 가까워질 때 이 Q는 점점 어디로 가까워집니까? 라고 물었죠. 됩니까? 질문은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러면 나 이거 완전 수식으로 풀 거거든? 각오하세요. 이거 그림으로 야매로 풀리는 방법이 없습니다. 수식으로 풀어내야 돼요. 우리 수원에서 했던, 아, 수투에서 했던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있죠? 맞아요?
그게 수투예요? 수원 아니에요? 수원이요.
그러니까 수, 어, 수원 뒷부분이죠? 수원 뒷부분에서 막 기울기고 했던 거 기억나? 기울기가, 두 기울기가 직각이면 기울기 곱해서 얼마?
마일.
마일. 이런 거 기억나요? 두 점 사이의 기울기 구하는 공식 기억나요?
수직이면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 다 기억납니까? 그거 복습합시다. 알겠어요?
니네 특강도 들으면서 왜 그러냐?
뭐?
전혀. 아니, 그 애들 깜짝이야.
수직이면 기울기를 곱해서 마일이라고.
모른대요.
자, 해봅시다.
몰라요.
얘들아, 내가 P점의 좌표를 이렇게 잡았어요. 어떻게? A, a분의 일이라고 잡았습니다. 얘는 일, 일이에요.
예.
그럼 나 이 기울기 구할 수 있어요. 왜? 점을 두 개를 아니까.
인정.
그렇죠? 그리고 이 기울기를 알고 그러면 수직인 이 기울기도 알아낼 수가 있죠.
반대로 바꾸면 되니까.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나오게끔 잡아주면 되니까.
아니,
그렇죠? 그럼 나는 이 지금 직선 있죠? 이 직선이 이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도 알아낼 수 있죠?
네.
그럼 특정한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를 알면 내가 식을 쓸 수 있는 거 알죠?
식방 말하는, 식방 말하는.
음, 직선의 방정식. 쓰는 법 알죠? 좀 이따 복습할 거예요.
네, 알아요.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 내가 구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요 y는 x라는 직선과의 교점을 찾겠다라는 게 내 전략이에요. 좀 힘, 어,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을 찾겠다라는 게 내 전략이라고.
아, 직선하고 이거 y는 x하고. 그러고 어디로 보내요, limit를? 일로 보내구나.
그리고 그 상태에서 limit a 값을 일로 보낼 거예요.
보내구나.
이게 최종 전략입니다.
해보면 안 돼요.
A를
a를 자, <coughs> 왜 그럴까?
왜냐면 A가 일로, A, A로 가는 거니까 A가 일로 보내줘야지, 멍청아.
이 P점의 x좌표가 얘가 점점 어디로 가요?
아, 그러네.
점점 이쪽으로 가죠?
네.
그럼 얘 x좌표가 점점 일로 가겠죠?
예.
얘도 점점 일로 가겠지?
예.
그래서 P를, A를 일로 보내는 거예요.
네.
야, 이거
됩니까?
해보면 안 돼요.
야, 전문가 잘못했을 때 드륵 더러워.
됩니까?
해보면 안 돼요.
내가 방금 했던 아, 전략대로 해보겠다고요?
네.
자, 일단은 칠판 볼 사람은 보고요. 해볼 사람은 지금 해보세요. 알겠죠? 어, 일단 같이 한번 따라와 볼게요. 얘들아, 사실 여기까지 전략을 설명했으면 나머지는 계산이에요. 사실은 내가 풀어줄 필요가 없는 겁니다. 니들이 복습이 안 돼 있을까 봐 내가 복습 차원에서 다시 한번 풀어줍니다. 봅시다. 일단 먼저 필요한 게 뭐냐면 이 기울기입니다. 그러면 니들 헷갈리면 내가 이렇게 하라고 했지. 일, 일 적어놓고 A, A분의 일 적어놓고 이렇게 딱 빼주고 이렇게 분모를 적으면 이게 기울기가 된다라고 했던 거 기억납니까? 기억 안 나?
아니, 잠깐만요.
일, 일이라는 좌표와 A, A분의 일이라는 좌표의 기울기를 구하고 싶으면 이렇게 쓰면 기울기가 나온다고요. 설명했던 거 기억나죠?
기울기 구했는데 왜 그때 정, 정구했지?
자, 그래서 얘가 일마 A가 되고요. 얘는 일마 A분의 일 이렇게 돼서 요 놈의 기울기다라는 거예요. 어느 놈의 일? 피에이의 기울기다라는 거죠. 돼요?
A 마이너 해도 상관없잖아.
아, 물론 상관없어요. 어. 그죠? 요게 피에이의 기울기면 얘들아, 그러면 요 피큐의 기울기는 여기다가 곱했을 때 마일이 나오는 놈이겠죠?
응.
그지? 야, 그러면 어떤 기울기가 오면은 수직인 기울기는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 되죠. 그 이유가 뭐예요?
반대하고 마이너스
역수 취하고 앞에 마이너스 붙이면 되는 거죠?
예.
맞아요? 자, 그러면 내가 원하는 피큐의 기울기는 이렇게 적을 수 있어. 마이너스에 요 놈을 뒤집어 일마 A에 일마 A분의 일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리고 이 피큐가 지나는 점 한 놈이 있어요. 그 점이 뭐예요? A, A분의 일이에요.
둘 다.
됩니까?
쌤, 근데 왜 피큐의 기울기가 그거예요?
이 점을 어 피큐의 기울기가 아 역수를 안 취했구나. 그죠? 역수를 취해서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죠. 일마 A분의 일에 일마 A 이렇게 되죠?
얘를 역수를 취한 다음에 마이너스를 지금 붙여놓은 거죠? 됩니까?
고.
자, 그러면 내가 지나는 점과 기울기를 알면 식을 쓸 수가 있었죠. 이것도 복습합니다. 얘들아, 만약에 삼 콤마 사를 지나고 기울기가 칠이면 우리가 식을 어떻게 쓰더라? y마 사 적어놓고요. x마 삼 적어놓고 여기다가 기울기를 붙였었죠. 수원에서 나왔던 얘기입니다. 도형 그 평면좌표 파트에서. 맞아? 이거 미적에서 다시 돌아온다고 했죠? 이거 다시 좀 이따가 오 단원 할 때 다시 나와요, 이게. 도함수 파트 할 때. 자, 이거 다시 한번 기억해 주고요.
아,
그럼 이 방식을 다시 씁니다.
너무 싫다.
잘 봐요.
좀 더럽게 나오지 않냐?
자, 그럼 y는 지나는 점이 요놈이니까 y 마이너스 a분의 일 잡아주고요. 기울기가 저놈이니까 이거 그래. 야, 이거 내가 이렇게 적어도 되겠니? 일마 a분의 일 적고요. 얘를 마이너스 붙인 걸 뒤집어서 a마 일 이렇게 적으면 되잖아. 돼요? 그리고 요거 x 마이너스 a 이렇게 잡아주면 되죠? 내가 방금 적은 식이 뭡니까? 피큐의 직선의 방정식이죠? 돼요?
그거랑 y는 x랑 만나는
자, 그러면 어, 방금 진현이가 말한 것처럼 마지막 할 일은 뭡니까?
그거는 y는
이 직선의 방정식과 y는 x라는 직선의 방정식의 교점 찾는 게 내 일이죠.
a분의 일 넘기고는 x 하면
됩니까? 교점 찾는 게 내 일이죠. 맞잖아.
네, X 하면 계속.
얘랑 얘의 교점을, 얘들아, 교점 찾는 건 항상 뭐예요? 연립방정식 아니에요?
와, 너무 복잡해요.
귀찮아. 제가 근데 좀 해봐요.
두 식을 왜?
너무 더러워요.
너무 복잡해요.
꼼수 없어요?
어?
꼼수.
꼼수가 있는 문제도 있는데 얘는 그게 잘 안 보여서. 꼼수 발견되면 얘기 좀 해주세요.
정서 왜 들어가?
얘들아, 야, 이 식이 복잡해?
네.
네, 발견해볼게요. 이거면 저거 정서풀 나와야겠지.
잘 봐요. 얘들아, 잘 봐. 여기서 내가 지금 저 두 식을 연립하면 교점이 나오겠죠?
Y 대신 X 넣고 X,
맞아요.
네.
X 대신
어, 내가 y 대신에 그냥 x를 넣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식이 이렇게 바뀌어요? 이렇게 바뀌죠?
그리고 그게
맞아요? 이 상태에서 x에 관해서 정리만 해주면 되는 거죠? 돼요?
그게 힘들어요.
그게 힘들어요?
네.
그거에서 A 아니 아니네.
요게 힘드니?
이거를요.
x 마이너스 a분의 일에 얘는 야, 분모 분자 a를 곱해버리자. a제곱에 마이너스 a로 잡히고요. 일마 아이씨 a마 일로 잡아주고요.
A마
이만큼 x에 그럼 여기다 a를 곱한 게 뒤에서 빠지면 되는 거야? 그래서 또 a를 곱한다고? 그럼 a마 일에 a 삼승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되는 거니?
뭐 한 거예요?
뭐
됩니까?
아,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아,
난 인정.
자, 그럼 얘를 우변으로 넘깁니다. 그럼 얘가 플러스 a분의 일 되죠?
갑자기 기억에 A 곱한 거지.
그럼 얘를 좌변으로, 아이씨, 쟤를 좌변으로 넘겨? 아니다. 얘를 통째로 좌변으로 넘기는 게 낫겠다.
아니 그냥 A, X 그러니까 X
그러면 그걸 왜 넘겼어요?
괜히 넘겼네?
X
좋아요. 다시 원상 복귀.
그냥 X만 넘기는 게 낫잖아요.
X를 넘겨요.
X를 넘겨요.
자, x를 넘깁니다.
X 넘기고 이거 넘기고 하면.
자, x를 넘어가면서 지금 어떻게 되겠니? 이거 빼기 일이 되겠죠?
네.
이거 빼기 일이 되면은 a마 일에서 얘를 빼니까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에 플러스 일 되는 거 맞아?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네.
맞아요? 요렇게 x가 되고요. 얘를 좌변으로 넘기면 여기 지금 얘는 그대로 적어주고요. a분의 일 적고 얘가 넘어가면 a 마이너스 일분의 a 삼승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식이 되죠?
장난쳐요.
됩니까?
너무 귀찮다 너.
요거 약분 되는 거 보여요?
잠만.
야, 나 연습장 같은 거.
이거 완제죠? 됩니까?
아,
어, 이거 내 거다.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돼?
전 것 같아요.
완제잖아.
아, 잠만요. 잠만요. 잠만요.
근데 이거 맞니?
아니, 뭐지?
네, 그
야, 내가 지금 되게 바보 같은...
아씨, 아씨.
야, 씨.
피큐 기울기가 그냥 A.
얘들아, 왜 이거 아무도 얘기 안 해준 거야?
아, 잠만. 저도 저도 몰라서 얘기 안 했어요.
얘기하지 마.
얘들아, 이게 A라는 사실을 왜 아무도 얘기를 안 해준 거니?
얘가 닥치래요, 저보고 얘기하려니까.
야, 그건 무조건 A잖아요.
그쵸?
나 나왔는데?
요거 A죠? 맞아요? 아니, 그럼 식이 훨씬 쉬워지잖아. 야, 그럼 이것도 마이너스 A였겠네, 그냥.
네. 아니, 네? 그게, 그게 A예요.
그거 A예요.
그게 A인데.
어, 저게 A네.
네, 저게 A예요.
야, 그럼 이렇게 힘들게 할 필요가 없잖아.
아,
자, 좋아요. 다시 해.
A
얼마 안 걸려요. 요거 A죠? 다시 합니다. 미안해.
아우.
요거 A죠? 내가 왜 이게 안 보였을까? 다시 갑니다. 봐봐요. 요거 정리합니다. 그럼 x 마이너스 a분의 일은 에이엑스 마이너스 a제곱이 되죠? 자, 그러면 얘를 넘기면 a 마 일에 x가 되고요. 얘를 좌변으로 넘기면 a제곱에 마이너스 a분의 일이 되겠죠? 됩니까? 그럼 x가 뭐가 돼요? x가 a 마 일분의 a제곱 마이너스 a분의 일 이딴 식이 등장하지? 돼요, 안 돼? 돼요? 어. 그럼 이 상태에서 내가 뭐 할 거야? 마지막에 뭐 한다고? limit a를 일로 보낸다고 했죠? 그럼 이 상태에서 내가 a를 일로 보내면 지금 분모가 영 나오죠? 식조작이 필요하다는 얘기지?
네.
그렇죠? 식조작합니다. 분모 분자에 a를 곱했어요. 그러면 a 삼승에 마이너스 일 되죠? 그럼 얘는 a 마이너스 일에 a가 되고요. 얘 인수분해하면 a 마 일에 a제곱에 플러스 a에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 이거 약분되는 거 보여요? 됩니까? 이 상태에서 a를 일로 보내면 이 값이 뭐가 나옵니까? 삼 나오죠? 맞아요? 자, 이 얘기는 뭐 무슨 뜻이에요? 내가 얘를 연립했을 때 나오는 x좌표가 삼을 향해 달려간다 라고 하고 있는 거죠. 맞아? 즉, 이 두 직선의 교점의 x좌표가 삼을 향해 달려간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됩니까?
예. 근데 그거요.
정섭이만 된 거 아니야? 어.
X 대신에 Y 넣어도 똑같이 나오겠죠?
맞아요. y도 삼 나와요. 그렇게 하면. 맞아? 지금 얘들아.
어, 쟤 좌표인데요, 좌표.
저 식에서
맞아.
저 식에서 여기 limit 그냥 씌우면 돼요.
어. 이 식 자체에서 그냥 x를 일로 보낸 limit만 씌우면 그 값이 내가 찾는 요가 수렴하는 이 Q점의 x좌표가 어느 값, 어느 값으로 수렴하는가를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삼이라는 얘기죠. 근데 너도 알겠지만 이게 x는 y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삼 콤마 삼일 수밖에 없어요.
인정?
정답이 삼 콤마 삼입니다.
인정?
그냥 저 저 그러면 위아래 다 A 곱해주면 돼요.
자,
뭔 소리야? 어.
위아래 a를 곱해서 지금 약, 인수분해한 거예요. 약분해서. 아, 인수분해해서 약분을 한 거예요. 자, 이 문제가 조금 어려워 보이는데 아까 이 과정에서 아씨, 어, 요 놈이 약분된다는 사실을 내가 눈치를 좀 늦게 채가지고 좀 미안해요.
곱해도 영 나오는데. 아, 야, 저것도 약분되는
바보같이 좀 계산을 길게 풀었죠? 기울기가 되게 쉬웠는데 어, 기울기가 그냥 a였어요, 보니까.
어, 쌤
삼, 삼이 나오는데
그게 y는 x로 지나는 게
삼 콤마 삼.
아니 왜 A는 삼
잠깐만. Q가 아 Q가 하나 붙으니까 삼.
넘어갑시다.